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이번에는 이거 주기율표에 관계된 문제를 하나 질문 주셨습니다. 오케이. 자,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1주기, 3주기에 속하는 두 가지 원소 A와 B에 대한 자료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죠? 오케이. 자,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의 수는 B가 A의 1.5배래요. 자, 그럼 전자 껍질 수는요, 주기가 결정하는 거니까, 그죠? 주기가 결정하는 거니까. 자, 그럼 1주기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지웁시다. 자, 보세요. 자, 1주기는 전자 껍질이 몇 개예요? 껍질 수가, 90 왜 이래? 잠깐만요. 이 전자칠판이 구려서 그래. 돈만 있으면 좋은 거 하나 사고 싶은데. 아무튼 죄송합니다. 자, 껍질 수가요, 1주기는 1개죠? 2주기는요 2개죠. 3주기는요 3개입니다. 여기까지만 가도 되겠죠? 근데 B가 A의 1.5배라고 그랬으니까 만약에 요게 A라 친다면 요게 만약에 B일 경우에는 2배, 이게 B일 경우에는 3배잖아요. 그쵸? 오케이. 그럼 안 되겠네. 그쵸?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A라고 한다면 이게 B일 경우 1.5배 되네요. 그쵸? 그쵸? 3개는 2개에 1.5배잖아요. 2대 3이니까 1대 1.5 되네. 그쵸? 그럼 됐네요. 일단 얘는 2주기, 얘는 3주기예요. 아시겠죠? 그럼 요게 맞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원자가 전자수는 A가 B의 3배래요. 야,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족으로 따져야지. 1족, 2족, 그 다음에 뭐예요? 13족, 14족, 15족, 16족, 17족, 18족. 근데 18족은 원자가 전자수가 0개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매우 중요한 거니까 잘 알고 가셔야 돼요. 0개예요. 원자가 전자수는 A가 B의 3배라고 했으니까 A가 B의 3배? 그러면 보세요. 자, A가 B의 3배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A가 B의 3배래. 그러면 만약에 이게 B일 경우 이게 A일 수 있습니다. 그쵸? 오케이. 이게 A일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게 B일 경우 3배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A가 되겠죠. 그쵸? 3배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B일 경우에는 3배니까 안 되죠. 왜요?
3개의 3배는 9개니까 이거는 안 되네. 그러면 얘와 얘 또는 얘와 얘 사이의 관계예요. 그쵸? 오케이. 되셨죠? 오케이. 자, 그런데 A는 비금속 원소고 B는 금속 원소래요. 야, A는 비금속 원소여야만 하는데, 아, 그럼 얘는 틀렸죠. 왜? 13족까지는 금속 원소에 속하거든요. 금속 원소. 오케이? 금속 원소에 속하거든. 에이, 그럼 됐네. 결정됐네요. 결정됐어. 요 녀석이고요. A는 요 녀석이고요. 알겠죠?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됐다고 그랬죠? 2주기라고, B는 3주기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B는 그럼 3주기 2족 원소니까, 3주기 2족 원소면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 네온 2주기까지 갔죠. 그 다음에 나트륨, 마그네슘. 요거래, 요거. 그죠? 그러면 B는 마그네슘이니까 12번이죠. 12번. 오케이. 원자번호 차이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B는 12번. 그죠? 자, A는 어떻게 됩니까? A는 2주기. 그죠? 2주기에 16족. 그죠? 2주기에 16족. 그럼 2주기고 16족이면 1, 2, 13, 14, 15, 16. 요 녀석이네요. 그럼 얘는 8번이죠. 그죠? 8번. 그러면 A는 산소 8번이죠? 그럼 이거 빼달라고 그랬으니까 얼마예요? 4네요. 그쵸? 4. 따라서 정답은 3, 4, 4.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 감사합니다.